골. 아! 안녕하세요, 킹앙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조 이천억으로 바르샤 금카 스쿼드를 짜보겠습니다. 먼저 스트라이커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형님 킹앙리 형님 써야 되죠. 엘에이치 금카로 바로 가볼게요. 그리고 나머지 한 자리에는 어 일단 레반, 클라위 이 정도 있겠는데, 클라이는 엠씨를 금카로 갈 수 있겠죠? 레반은 엠씨가 비싸고 엘에이치 금카 가기에는 너무 뭔가 백이십일억짜리라서 너무 아쉬워. 스탯도 약간 좀 아쉬운 편이죠. 그러면은 엠씨랑 비교해보면은 클라이가 훨씬 괜찮죠. 헤더도 훨씬 높고 클라이 아니면 이 형님 괜찮던데, 스토이치코프라고 캡 시즌이 금카가 천오백억 정도밖에 안해. 스탯도 아주 야무지고 약, 약발이 삼인 것만 빼면 너무 좋거든요. 이, 이 선수가 오버롤도 백삼십 정도 하고 속가 빨간맛, 골결 빨간맛, 중거리도 다 빨간맛, 커브도 거의 빨간맛, 몸싸움도 높고 헤더도 괜찮고 점프도 괜, 점프는 약간 아쉽긴 한데 헤더 괜찮고 몸싸움 괜찮죠. 침착수도 빨간 맛이고 약간 왼발의 마법사 느낌 나가지고 이 형님 한번 넣어볼게요. 속성도 아주 괜찮아. 이 형님 스탯에 비해서 가격이 아주 싸죠. 그리고 중미에는 이 형님 아주 괜찮던데, 데니스 수아레스라고 이 형님도 스탯이 아주 괜찮은데 가격이 천오백억밖에 안해. 중미의 속가도 괜찮고 뭐 크로스, 패스, 드리블 다 괜찮죠. 민첩성도 빨간 맛이고 볼 컨트롤 백삼십육이나 하고 스탯이 아주 괜찮죠. 커브도 높고 제트디? 이 형님 제트디가 괜찮을 것 같아요. 데니스 수아레스. 그리고 오른쪽 중미에는 야야 투레랑 라키티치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라키티치는 베테랑을 금카로 갈 수 있겠죠? 야야 투레는 금카 가기가 힘들 것 같고, 베테랑 라키티치랑 씨씨 라키티치랑 비교해볼게요. 피지컬적인 부분은 씨씨가 훨씬 좋다. 헤더도 좋고 몸싸움도 좋고. 데니스 수아레스가 피지컬이 별로니까 왜 오른쪽 중미에는 씨씨 라키티치로 볼게요. 그리고 씨씨 라키티치랑 씨씨 야야 투레 스탯 전체적으로 다 비슷하고 빠따 비슷하고 가속력은 대신 라키티치가 조금 더 좋네. 드리블도 라키티치가 조금 더 좋고 수비, 수비 스탯이랑 몸싸움은 야야 투레가 훨씬 좋네. 왼쪽에는 좀 피지컬 안 좋은 선수 썼으니까 오른쪽에는 야야 투레 한번 써볼게요. 가격도 한 사백오십억밖에 안해. 그리고 왼쪽 윙어에는 브레스웨이트라고 이 형님 아주 괜찮더라고. 가격은 이백억밖에 안 하는데 속가 빨간 맛이죠. 크로스가 조금 아쉽긴 한데 무엇보다 양발이야. 위치성도 빨간 맛, 드리블도 빨간 맛, 체감 좋겠죠? 반응속도도 빨간 맛. 이 형님을 한번 가볼게요. 가격도 싸고 양발이고 스탯도 괜찮아. 그리고 오른쪽 풀백에는 피구, 피구 페란 토레스, 산체스 정도 있을 것 같은데 로그 피구랑 씨씨 피구 은카랑 비교해볼게요. 아, 이건 씨씨 피구 은카가 훨씬 더 좋겠다. 페란 토레스. 아, 페란 토레스는 가격이 조금 비싸네. 스탯이 아주 야무진데 가격이 조금 비싸. 그리고 산체스. 산체스는 배율빔이네. 그리고 이 형님 괜찮던데, 에잘줄리라고. 에잘줄리라고 이 형님 괜찮던데 가격은 천억 정도 하고 스탯이 아주 야무져. 속가 빨간맛, 크로스도 괜찮아. 체감도 좋, 빨간맛이죠 거의 다. 이 형님이랑 피구 비교해볼게요. 연계는 피구가 좋고 속도는 에잘줄리가 빠르죠. 체감도 에잘줄리가 좋아.
몸싸움도 에잘줄리가 더 좋네. 저는 윙어 체감이랑 속도 중요하니까 에잘줄리로 가볼게요. 크로스를, 크로스랑 연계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루이스 피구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센터백에는, 센터백에는 제가 프랑스에서 좋게 쓴 랑글레 형님, 이 형님 가볼게요. 수비 스탯도 아주 야무지고 몸싸움도 괜찮죠. 그리고 약발도 사야 센터백인데 속가도 괜찮고 민첩성, 밸런스, 반응속도도 괜찮아. 이 형님 가볼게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토디보랑 푸욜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엘에이치 금카랑 씨씨 은카 비교해볼게요. 이건 씨씨 은카가 훨씬 더 좋겠죠. 씨씨 은카로 가보고 푸욜이랑 토디보 비교하면은 토디보가 키가 훨씬 더 크네. 키가 백구십이고 속가 좀 빠르죠. 대신 나머지 수비 스탯은 푸욜이 더 좋아. 저는 스탯충이니까 푸욜 가볼게요. 어차피 랑글레가 키가 크기 때문에 big and small 센터백으로. 그리고 푸욜이 점프도 높아. 푸욜 가볼게요. 바르샤에는 푸욜 있어야지. 그리고 오른쪽 풀백에는 이 형님 아주 괜찮던데 알레시 비달이라고 금카 달면은 육백억 정도 하죠. 그리고 속가 빨간 맛이고 크로스도 괜찮아. 체감도 좋고 수비도 좋아. 몸싸움도 이 정도면 괜찮아. 키도 괜찮고. 이 형님 먼저 받고 시작할게요. 이제 은카가 한 명 남았는데 왼쪽 풀백에 은카 한 명 사용해볼게요. 왼쪽 풀백은 잠브로타, 조르디 알바 정도 볼 수 있겠는데 조르디 알바는 조르디 알바는 금, 배율빔이네. 금카 가기가 힘들겠다. 업도 이천억이나 하고 좀 비싸네. 근데 디씨 조르디 알바는 팔백억 정도 하고 잠브로타가 천구백, 천팔백억 비싸고 디씨 알바랑 아이콘 잠브로타 비교해볼게요. 속가는 알바가 훨씬 빠르고 크로스는 잠브로타가 조금 더 높네. 아, 스탯상으로는 알바가 더 좋은데 수비 스탯은 조, 잠브로타가 더 좋네. 일단 양발이야 잠브로타가. 키도 크고 양발이고 수비 스탯 더 좋은 잠브로타 가볼게요. 공격적이고 오버래핑 좋아하신 분들은 조르디 알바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키퍼는 페페 레이나 베테랑 시즌 이거밖에 없죠. 특성도 아주 괜찮고 수비 스탯도 괜찮고 무엇보다 바르샤 키퍼 중에서 키가 거의 가장 큰 편이야. 이 형님 갈게요. 자, 이렇게 스쿼드를 완성해봤는데요. 먼저 우리의 킹 앙리 형님. 크, 속가 영롱하고 제가 팀가를 여러 번 할 동안 잘, 아주 잘 쓰고 있죠. 골결도 빨간 맛이고 중거리도 괜찮아. 커브 제트디가 좋고 뭐 볼 컨트롤 민첩도 다 괜찮아. 키도 크고 헤더도 백이십. 앙리 형님 특성은 파워에도 달아줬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스토이치코프 형님. 투톱에 제트디가 너무 좋아서 각각 역발로 배치했습니다. 속가 빠르고 골결도 빨간 맛, 슈퍼도 거의 빨간 맛, 중거리 빨간 맛, 빠따 아주 야무지죠. 그리고 뭐 스탯 다 괜찮아. 거의 다 빨간 맛이야. 드리블도 빨간 맛, 뭐 커브 거의 빨간 맛, 스태미너 빨간 맛, 몸싸움도 괜찮고 헤더도 괜찮아. 점프도 괜찮고 침착성 빨간 맛. 그리고 특성 부자고 이 형님. 그 왼쪽 윙에는 양발 윙어 브레스웨이트, 속가 빨간 맛, 위치선수 빨간 맛, 스탯 전체적으로 괜찮고 양발이죠. 그리고 오른쪽 윙에는 에자줄리, 속가 아주 빠르죠. 그럼 크로스도 괜찮고 드리블 괜찮아, 체감 괜찮아, 민첩성 밸런스 빨간 맛, 반응속도 빨간 맛. 왼쪽 중미에는 데니스 수아레스 금카, 중미치고 속가 빠르고 위치 선정 괜찮고 연계 괜찮고 짧은 패스가 백삼십팔, 지푼 이 찍어주면 황금맛 짧은 패스 됩니다. 그리고 크로스, 긴 패스 빨간맛, 커브 빨간맛, 볼 컨트롤, 드리블 빨간맛 백삼십구인데 이 형님 또 이것도 지푼 찍어주면 황금맛 되겠죠. 침착성 빨간맛. 그리고 오른쪽에는 야투 형님, 야야투레, 스탯 전체적으로 괜찮고 무엇보다 피지컬이 야무진 모습, 키도 백팔십팔, 몸무게 구십 킬로그램. 그리고 센터백에는 먼저 랑글레, 이 형님 속과 지픈에 좀 좋습니다. 민저스 밸런스 괜찮고 수비 스탯 아주 야무지죠. 몸싸움도 괜찮아. 그리고 오른쪽에는 피씨 풀 은카, 이 형님 수비 스탯 아주 야무지고 점프가 높아서 짧, 작은 키를 보완할 수 있는 모습. 그리고 왼쪽 풀백에는 아이콘 잠브로타 은카로 갔고요. 양발이죠. 속가 빠르고 크로스 괜찮고 수비 스탯도 야무지고 스탯이 아주 전체적으로 무난하죠. 그리고 오른쪽 풀백에는 알레시 비달 금카로 했고요. 속가 빨간맛, 짧은 패스 빨간맛, 크로스도 뭐 괜찮고 체감 괜찮고 뭐 몸싸움도 괜찮아. 전체적으로 다 괜찮죠. 마지막으로 키퍼는 페페 레이나로 했습니다. 출정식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봐주시는 가족분들, 구독 버튼을 누른다고 돈 내는 것은 아니니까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서 우리 성장 중인 채널에 참여하세요. 감사합니다. 까비. 아, 패스 줄 걸 그랬다.
뚝배기.
와, 스토이치코프 왼발의 마법사다. 와, 택배 뭐야?
We were dancing, baby, all night long. You were gonna have me right or wrong. I told you I can never girl, 'cause we were coming from two different worlds.
까비.
We were young and naive, didn't think about the consequence.
뚝배기.
We were young and naive, didn't think about the consequence.
뚝배기.
Holding out for a dream. It was me that was responsible. I took your heart into my hands and left it broken. We were young and naive, didn't think about the consequence.
캬, 스토이치코프.
We were young and naive, didn't think about the consequence.
이 거리에서 제트디 무조건이죠. 전개 참 쉽죠?
Took me in your arms and I let it happen. Took me in your arms and I let it happen.
이 형님은 왼발 걸리면 무조건 골이네.
And naive, didn't think about the consequence. We were young and naive, didn't think about the consequence.
아다리 아닙니다. 다 계산된 겁니다. 야투 몸싸움 지리죠. 앙리, 앙리, 앙리.
Nope.
와, 앙리 패스 뭐야? 포르투갈전 손흥민인데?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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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완벽하다 정말. 골. 아!